자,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엊그저께 북한이 미사일을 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정부와 언론의 반응이 조금 이상합니다. 자꾸 발사체라고 하는 이상한 용어를 쓴다는 것입니다. 아니, 북한이 뭔가를 쐈다면 상식적으로 우리가 최소한 포탄을 쐈다든지 아니면 미사일이라는 것은 당연한 팩트인데 자꾸 한국 정부가 발사체라고 하는 모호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심지어 국가 최전선을 책임지고 있는 국방부, 합동참모본부, 청와대에서조차도 계속해서 발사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심지어 정의당의 김종대 의원이라는 사람은 이번 북한 미사일 사태를 두고 호들갑 떨 일은 아니다라는 새빨간 빨갱이스러운 발언을 해가지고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정의당의 김종대 의원입니다. 깨알같이 비례대표 출신이고요. 정말로 북한의 어떤 그 새끼 미사일, 그러니까 새끼 호랑이를 가지고 호들갑 떨 일은 아니다라며 북한에 대한 쉴드를 쳤습니다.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인지 북한의 국회의원인지 모르겠는데 이 양반이 뭐라고 했냐면 제가 순서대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고양이만한 새끼 호랑이 단거리 미사일을 가지고 호들갑 떨 일은 아니다. 미국도 사실상 묵인해준 것이다. 이런 새끼 미사일까지 제재한 적은 없었다. 남북 대화는 언젠가 복원될 것이다. 북한은 지금도 성실하게 판을 깨지 않으려는 기색이 역력하다. 완충구역 밖에다가 쐈으니까 군사합의 위반한 것도 아니다. 등등 악착같이 북한 쉴드를 쳤습니다. 심지어 북한이 미사일을 쏜 이번 사태에 대해서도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을 재개하고 식량을 지원해야 된다라는 미친 발언까지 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도 북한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래도 아직까지 요즘 세상에 빨갱이가 어딨냐라는 소리가 나오십니까? 문재인과 민주당이 요즘 밀어붙이고 있는 패스트트랙을 통해서 선거제도 개편안이 실행되고 비례대표가 늘어난다면, 군소정당의 비례대표가 늘어난다면 바로 이런 함량 미달의 인간들이 대한민국 국회에 수십 명 이상 쏟아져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소름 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그렇기 때문에 똑똑한 사람들이 허구한 날 북한 타령을 하고 저쪽 사람들은 안 된다 안 된다라고 경고를 했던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이해가 안 간다는 말씀이십니까? 참고로 김종대 의원의 발언에 대한 네이버 뉴스의 댓글 성비를 제가 바로 오늘 살펴봤더니 남자 95%에 여자가 6%입니다. 딱 대한민국의 평균 여론 수준을 보여주는 거죠. 진짜 비참한 수치입니다. 도대체 우리나라의 여자분들을 어떻게 하면 좋다는 말입니까? 저 6% 안에서도 의견이 나뉘는 분들이 있을 거고, 그러면 관심조차 없는 나머지 9할의 평균적인 여자분들은 도대체 어쩌면 좋다는 말입니까? 이분들도 선거철 되면 전부 다 한 표 한 표 꾹꾹 눌러서 행사하고 정의로운 곳에다가 투표했다며 씩 웃으면서 그 짐승만도 못한 대가리로 투표 인증샷 SNS까지 올릴 텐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냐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대로 가다가는 나라 진짜 망한다니까요.
참고로 청와대, 아니 적와대에서도 북한 단거리 발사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어떻게든 사태를 축소 보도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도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전이 먼저가 아니라 청와대 새끼들은 북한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세계적인 외신 언론들의 보도를 보면 알겠지만 그러니까 BBC에서도 이제 북한 미사일이라고 표현을 했고, 자, 그리고 CNN에서도 북한 미사일이라고 정확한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우리나라 청와대라든지 국내 언론과는 정반대의 이제 어휘 선택이죠. 심지어 CNN에서는 발사 궤적까지 정확하게 시뮬레이션한 기사 내용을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지금 대한민국의 적화가 얼마나 심각한지, 내부적으로 사상적으로 국가와 국민성이 얼마나 오염되고 병들었는지가 바로 이런 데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여러분들 지금 병들어 있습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쏴도 개성공단을 재개하고 돈 갖다 퍼줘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국회의원이 판치는 나라. 북한이 미사일을 쐈는데도 단순 발사체라며 무려 국가의 최고 행정기관이 뛰어나가서 쉴드를 치는 나라. 지금 우리가 바로 이런 나라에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똑똑하고 의식 있는 분들이 주한미군은 절대로 철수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반드시 미군을 꽉 붙잡고 있어야 된다고, 한미동맹이 한반도 안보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소리를 염불처럼 저 같은 사람들이 반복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한국인들은요, 스스로 자주권을 경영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민족입니다. 미군 철수하면 나라 망한다니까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쉽고 간단한 게 바로 정치입니다. 어떻게 보면 개인 가정 살림보다도 더 쉬운 게 정치고 국가 살림, 나라 살림입니다. 도대체 이 간단한 걸 왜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를 못한다는 말입니까? 최근까지도 위장 평화쇼를 한 지 하루도 안 돼가지고 북한 애들이 보란 듯이 지금 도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태가 이 지경인데도 청와대, 민주당, 합참, 상당수 국내 언론들은 미사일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조차 극도로 경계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어떻게든 사태를 축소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본인들이 그동안 약 2년 동안 쌓아왔던 말뿐이었던 거짓 평화쇼가 들통이 날까봐 극도로 두려운 것입니다. 그동안 자기들이 쇼하고 코스프레했고 지지율의 기반으로 삼아왔던 그 거짓 평화쇼들이 모두 실체가 없었던 허접한 평화쇼에 불과했다는 것이 드러날까봐 두려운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북한 애들은 바로 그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지지율의 기반이 얼마나 이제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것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잘 알기 때문에 바로 그 부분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포탄을 쏘면서 적극적으로 협박을 하는 것입니다. 평화 이것도 깨버리고 너네 협박하겠다고, 그럼 너네 지지율 깨지니까 빨리 돈 내놔라, 선물 내놔라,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대놓고 북한이 우리 남한을 향해서 지령을 내리고 큰 소리를 치는 것입니다. 대놓고 한국 땅 따돌리고 패스트트랙을 밀어붙이라고 시키질 않나. 미국 눈치 좀 그만 보고 똑바로 소신있게 행동하라고 대놓고 한국에다가 지령을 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청와대에다가 몰래 그렇게 통신을 넣다가 걸리면 큰일 나니까 오히려 대놓고 명령을 내린다니까요. 북한의 그런 언론에서, 북한의 그 언론 매체에서 대놓고 남조선을 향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지령을 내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북한 놈들이 이렇게 대놓고 지령을 내리는 이런 엄중한 상황에서도 대한민국에는 아직까지도 대가리가 덜 깨진 채 문재앙을 지지하는 전응아 같은 국민들이 수백만 명입니다. 여러분들 이래도 대한민국에 빨갱이가 없다는 말입니까? 여러분들 아직까지 문재인 지지하는 사람들은 전응아 맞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인간 취급 안 해요. 그런 사람들. 솔직히 말해서 투표권을 행사하면 안 되는 지능을 가진 국민들이 대한민국에는 수백만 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지만 솔직히 1000만 명이 넘을지도 몰라요. 북한의 10배, 20배가 넘는 국력을 가지고도 이렇게 전 국민 절반 가까이가 미쳐가지고 젊은 국민의 80%가 대학 나온다는 나라에서 이렇게 휘청휘청 북한 같은 나라한테 휘둘리고 선동당하는 게 말이나 된다는 말입니까? 이게 개돼지가 아니면 도대체 무엇이 개돼지란 말입니까? 제발 좀 정신 차립시다. 그러니까 이런 국가안보 문제는요, 여러분들 보수니 진보니 우파 좌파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자한당이 밉고 이런 문제가 아니잖아. 이거는 국내에서 좌파 커뮤니티 하시는 분들 보면 제가 가슴이 참 깝깝합니다. 그 사람들 보면 정말 다들 바보 같은 사람들이거든요. 다들 무슨 영화를 좋아하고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고 각종 취미, 피규어 수집 좋아하고 컴퓨터 게임 좋아하고 플스 좋아하고 전자기기 관심 많고 이런 분들이 수두룩한데, 제발 좀 당신들이 그 좋아하는 취미를 앞으로도 천년만년 누리기 위해서라도 제발 좀 국가의 기본 근간만큼은 지키자는 겁니다. 머리가 나쁘면 차라리 투표 날 놀러를 가버리시라는 거예요. 제 이 발언을 저번에 한번 했다고 문제 삼는 분들이 계시던데 이거 절대 심한 발언 아니라니까. 정상적인 곳에 투표를 할 능력이 없다면, 그나마 덜 나쁜 차악을 선택할 정치적인 안목이 없다면 차라리 투표하지 말라고. 거지 같은데 투표해갖고 나라 좀 망치지 말고 투표하지 말란 말이야. 나 진심으로 하는 소리예요 이거. 심한 말이 아닙니다. 전응아 같은 머리로 아직까지도 현대 정치를 선과 악의 단순한 이분법적인 구조로 바라보면서 실제로는 판단도 180도 정반대로 내려버리고 최소한의 가치 판단과 국가 근본 이념도 구분을 못할 거라면 그게 어떻게 민주주의 사회의 국민이고 시민이란 말입니까? 차라리 투표 안 하고 놀러가는 게 국가에 도움되는 거지. 그러면 의식 있는 사람들의 한 표 한 표가 사표가 되는 일은 막을 수 있을 것 아닙니까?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너스 자료입니다. 참고로 제가 오늘 예시를 들어드렸던 정의당의 김종대 의원이 어떤 사람인가 제가 과거사 조사를 좀 해봤더니, 여러분들 예전에 북한 귀순병사 오고 그 뭐 우리나라에 그 고생하시는 그 외과 교수 이국종 교수 사건 다들 기억나시죠? 그죠? 북한 귀순병사가 그때 우리 대한민국으로 이제 이렇게 도망쳐서 넘어오다가 북한군의 총에 맞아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이제 이국종 교수가 살렸잖아요. 그죠? 그 이제 그때 당시에 북한군 병사의 건강 상태가 매우 나쁘고 뭐 이제 뱃속에는 기생충까지 들끓고 있어서 이제 이국종 교수가 치료를 하느라 고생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 어렴풋이 기억이 날 겁니다. 그걸 가지고도 북한에 못 사는 그런 현실들이 우리나라에 다 까발려지니까 그게 답답해가지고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막 북한 귀순병사의 인권을 무시한다면서 말도 안 되는 비판을 하고 이제 교수, 이거 이국종 교수라든지 의사들을, 의료진들을 비판했던 그 몇몇 미친 정치인들이 대한민국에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제가 오늘 예를 들어드렸던 김종대 의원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때 당시에 이제 이국종 교수 비판하면서 이제 북한군 병사의 인권을 침해한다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던 사람이 바로 또 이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소름 돋는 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인간은요, 한두 가지를 보면 10가지가 다 보입니다. 똑똑한 사람이 보면 그 사람의 미천까지 5분 만에 다 보여요. 그 사람의 평생과 사고 회로 구조 시스템 자체가 그 알고리즘이 다 보입니다. 여러분들. 한 곳에서 미친 소리 하는 놈이 있으면 그 놈이 다른 곳에 가서도 다 미친 소리를 하고 있다니까. 제가 오늘 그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안보는요, 정말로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